고마워.
발가락이 엄청 길어요.
장재원 사건 맡았던 강한식 변호사 만나기로 했어요. 형님과 같이 만나는 것도 좋겠다 싶어서. 어떠세요?
말이 엄마랑 똑 닮았네.
그러자.
응?
만나보자.
우리 나르샤 한번 벗겨볼까?
이게 이, 이게 이게 뭐, 뭐예요 이게? 아니 왜 내 내 내 친구 재열이가 혼자서 이게 뭔데요?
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도 장재열 씨가 좀 이상하신 것 같은데 병원에 좀 가봐.
이상이 뭐가 이상해요? 재열이가 일한다는 뭐 다 사연이 있겠지. 사람들 진짜. 당신들 이거 밖으로 배포하면 내가 고사합니다. 예? 사생활 침해 명예훼손으로 알았어 몰랐어요?
저희가 이 신고 받고 장재열 씨가 말한 곳에 가봤는데 거긴 빈집이고 한강물 안에 없었어요.
대충 떨어지고.
그리고 조사해 보니까 주소가 바뀌어서 동네 이름과 번지수는 다르지만 거긴 예전에 장재열 씨가 살던 불탄 집이었어요.
<laughs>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무것도 안 했어. 추워? 추워 추워.
음, 밤늦게 무슨 일이야?
네가 아는 강우. 어어.
추워라.
걔 어느 학교 다니는데? 그 전화번호 뭔데?
양수리 쪽 숭정고등학교. 전화번호는 왜?
아, 걔 글 쓴다며. 그래서 내가 한번 만나보자 그러지.
알았어 알았어. 엄마 쭈쭈쭈
출판사 입장에서.
음, 착해.
쭈쭈쭈쭈쭈.
밥 먹었어.
어, 잘 생각했다.
뭐야?
내가 네 폰에 강우 집 전화번호랑 핸드폰 번호 넣어놓을게.
어, 미르랑 똑같이 생겼네. 알았어 알았어.
그 차가운 눈빛은 뭐야?